잡았죠? 한 명. 한 번 더. 이 새끼 죽일 거야 지금. 우습게 봤어 이 새끼. 나 사수 없다 우습게 봤는데 좋아. 이 새끼 사수 없다 우습게 봤어 이거. 피했죠? 좋아. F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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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망가 반운이 F4. Ping 찍고 ping 찍고. Nice cut. 아, gunship이었네. 죽여버려야겠다. 자, 이제 배치하지 마세요. 일로와.
애들 자꾸 패드 타고 오는 것 같아요, 이거. 저희가 발전기 좀 붙이고 올게요.
아, 이 씨발 이게 안 죽어? 같은 새끼가. 일로와. 일로와. 좋아요. 쏘세요. 계속 쏘세요.
맥스 와요, 맥스.
F5 F5. Ping 찍어주세요. 그리고 F5.
맥스 둘이에요, 맥스 둘.
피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이진지 비콘 부셔졌어요.
좋아요. Nice. 좋았어. 오케이, 보이네요. 보병. 쏘시려면 쏘세요. 하차에서 또 잡으려면 하차에서 쏘세요. 하차에서. 하차, 하차. 하차에서 죽여. 하차에서 그냥 죽여버려. 내려가서.
전달 있네요.
확인. 잠깐 빠질게요. 자, 우리 처리할 수 있죠 저거?
네스.
처리했나요?
네.
네, 좋아요. 잠깐만 이거 수리 좀 할게요. 일단 재배치하세요. 갤럭시로. 빵! 모기 사격.
봤어요, 한 명.
좋아요.
F5. F5로 아래 사격. 모기 사격. F2가 F3. F3이라고 했어요. 예, 어쨌든 잘해. F4, F2가 F4로. Ping 찍어주시고. 어디 갔어? Ping, ping, ping. Qping. Nice, 좋아요. 저기 아래 맥스가 있네요. 보병분 내리셔서 맥스 좀 잡아주세요. 두 분. 저 맥스 따요, 아래. 보병으로 따시면 돼요, 저거. 대공이라서. 오, 이 새끼, 씨발, 일로와. 크.